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인천시 중구 운남동에 위치한 영종 센트럴 푸르지오자이 이천십구 년식 천육백사 세대 전용면적 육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인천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구월아시아드 선수촌 일 단지 이천십오 년식 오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팔백팔십팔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일 차 이천십구 년식 팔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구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팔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에스케이뷰 이천십구 년식 이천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칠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영종하늘 도시알라비발디 이천십이 년식 천삼백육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십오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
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더샵 레이크파크 이천십삼 년식 칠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인천시 남동구 서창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이천십칠 년식 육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국제금융단지 안양수자이 레이크블루 이천십구 년식 천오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육천구백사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영종국제도시 오션하임 이천십팔 년식 천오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센트럴 엘리니뜰 이천십팔 년식 천백육십삼 세대 전용면적 구십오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삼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롯데캐슬 이천십삼 년식 팔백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사십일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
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영종국제도시 한신더휴 스카이파크 이천십구 년식 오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인천 영종한 양수자인 이천십이 년식 천삼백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하늘도시 우미린 이 단지 이천십이 년식 천이백팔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인천 영종동 보노빌리티 이천십이 년식 오백팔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논현 파크폴의 이천구 년식 팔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오백구십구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송도 이천십팔 년식 이천칠백팔 세대 전용면적 칠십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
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인천시 계양구 계산동에 위치한 서해삼 천구백구십일 년식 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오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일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인천시 부평구 삼산동에 위치한 광명 십이 차 천구백구십 년식 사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칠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일억 삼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인천시 부평구 산곡동에 위치한 우성 일 차 이 차 천구백팔십구 년식 천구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칠십삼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베르디움 더 퍼스트 이천십칠 년식 천팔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인천시 부평구 산곡동에 위치한 우성 삼 차 천구백구십 년식 천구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칠십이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인천시 계양구 계산동에 위치한 하나 천구백팔십팔 년식 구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단방마을 천구백구십사 년식 천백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일억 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우정 천구백팔십이 년식 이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팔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인천시 계양구 효성동에 위치한 백영 천구백구십육 년식 이백팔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인천시 계양구 방축동에 위치한 아주 천구백구십일 년식 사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육십삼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팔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주공 팔 단지 천구백구십 년식 천사백사십구 세대 전용면적 삼십팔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한 오성 천구백팔십사 년식 백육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오 점 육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일억 칠천구백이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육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인천시 중구 항동 칠 가에 위치한 라이프비치 이 차 천구백팔십이 년식 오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칠십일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일억 사천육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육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